안녕하세요. 어, 가까이 줄 몰랐어요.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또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사를 처음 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한 번, 한 번쯤은 인사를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물론 저희 회사도 얘기를 했고요. 저희가 이렇게 끝이 나버렸네요. 아, 빨리 끝날지 몰랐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네. 저 사실 진짜요? 아, 저는 사실 지금 너무 떨려요. 지금 공연보다 지금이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하고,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제가 무대 위에서 항상 봐주시지만 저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잖아요. 이렇게 얼굴 마주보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한 번쯤 이렇게 만나 뵙고 싶어요. 네?
질문해도 돼요?
네네네.
만약에 게이브가 살아있었다면 가족들이랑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하고 싶은 거요?
가족, 게이브가 살아있었다면?
밥 먹고 싶을 거예요. 좋아질 거야처럼 같이 포크 들고 톡 먹고 싶어요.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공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좀 모르겠어요. 너무 긴장된다 여기 진짜. 목소리 키우라고요? 알았어요. 목소리 키우래요. 무슨 말이에요 저?
질문 받아요, 질문.
질문이요?
막둥이니까.
어떤 질문? 질문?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어, 저기 왜 혹시 뭐 따로 질문 있으실까요? 한 단어로요? 저한테는, 저한테는 행복? 행복. 저는 그거 말고는 다른 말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
하나 더 질문해도 돼요?
네.
그러면 게이브가 넥스트노 하면서 가장 울컥했던 장면.
울컥했던 장면. 저는 항상 똑같은 포인트에서 뭔가 울컥한 적이 많은데 일 막 마지막에 아빠가 사약서를 들고 이제 오잖아요. 그거를 강조할 때가 저는 너무 울컥했던 것 같아요. 아빠조차 나를 지워버리려고 한다는 게 되게 저한테는 너무 가슴이 아픈 일이었어요.
이 정도 정도 가장 힘들었던 거요. 뭐 약간 모든 걸 통틀어서 일단 일단 삼 층 올라가는, 뛰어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좋아질 거야가 끝나고 제가 전력 질주를 해요. 아시나요 혹시? 그 전력 질주에 익숙해지기까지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게 조금 힘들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뱅투를 할 기회가 생기면 고민 안 하고 바로 하실 같은 배역으로 아니면 다른 거를 생각해 보신 거예요?
네. 저요? 다른 배역이요? 제가? 어? 그러면 제가 뭐 헨리나 이런 역할이 들어와요? 저는 근데 언제든
네,
무조건 무조건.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더 물어봐도 돼요?
네, 어, 질문이 많, 많으시네요.
너무 많아가지고.
좋아요.
만약에 홍게이브가 데니였다면 나탈리를 챙길 거예요? 아니면 다이애나를 챙길 거예요?
나탈리,
너무 어려운가?
어떻게 그래도
둘 다 못 챙겨.
아, 어떡해. 누구 챙기실 거예요? 그 자신?
일단 나부터 챙겨야.
나부터? 안 돼. 난 나부터는 안 챙기고 전 나탈리 챙길래요.
아, 네.
그래도 사랑하는 사랑하는 딸 먼저.
왜요?
딸이 그래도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좀 더 미래가 있으니까 더 이렇게 애기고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뭐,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네. 잘 어울리는 색깔이요. 아, 저는 사실 검은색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검은 티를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요. 입을 때가. 근데 비밀인데 사실 공연 막바지 할 때쯤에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어요. 어느 순간부터 좀 붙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새삼 저도 운동 열심히 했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냥 티엠아이. 두 분 다 잘생기셨어요. 네. 네. 음. 어, 엄마가 떠난 게 더 슬프신 것 같아요. 네.
물론 서운함도 큰데 저한테 엄마가 조금 더 저의 조체인 느낌이라 제, 저는 제 기둥이에요, 엄마가. 아, 안 돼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이거 아빠도, 아빠도 필요한데 엄마가 그래도 너무 소중하고 아빠도 소중하지. 어떻게 이걸 엄마 아빠 이거 못 골라요, 진짜.
지금 다음 주부터 이제 또 다음 주 공연하고 일요일 날 광주 막공까지 이제 그 초청 공연이긴 한데 마지막 공연 나가는 건데 일단 오늘은 솔직히 말했잖아요.
아, 네. 네.
지금 집에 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지금 집에 가면요? 아, 저 운동을 해야 돼서 일단 네, 퇴근하고 헬스장 가야 돼요.
두 시간 어, 밤에요?
아! 그 티엠아이 하나 있는데 해도 돼요?
네, 해요.
헬스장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예전에 레드카펫에서 헬스장 어디 끊냐고 질문을 했었거든요. 이십사 시간을 끊게 됐습니다. 그때 동아 형이 뭐 시간 제한 있는 곳 하라고 했는데 이십사 시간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새벽에도 운동할 수 있어서 네, 같이 끊어요. 그래서 홍보합니다. 네, 그렇게 됐고요. 네, 끝이에요. <laughs>
덕분에 좋은 뮤지컬 알게 돼가지고 행복해요.
아니에요. 저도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맞출 수 있어서 진짜 감사해요. 진짜.
케이브 덕분에 삼, 사, 오월 너무 행복했어요.
어디, 어디 덕분에?
삼, 사, 오월 너무 행복했어요.
저도요.
감사합니다.
저도 케이브 덕분에, 아, 케이브랑 여러분 덕분에 진짜 행복했습니다.
잘해주셔서.
아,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 진짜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오늘 그래도 하게 돼서 너무, 너무 영광이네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뮤지컬도 보러 갈게요.
어,
다음에 하시는 거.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에 재웅이 형이 제 손 잡고 나갔는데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늘 그래도 진짜 마지막, 아, 광주도 남았지만 광주에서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광주에서 따로 인사 안 하세요?
어떤
광주에서 따로 인사 안 하세요?
광주에서 한번 얘기해볼게요.
가거든요.
네. 아, 진짜 오늘 보러 와주셔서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포토타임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죠? 제가 포즈라도 토끼기요? 제가 뽑은 게 너무 많아서 아, 뭐 지금 뭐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니지. 부끄러워. 얼굴 가리면 안 되는데 지금 자꾸 가리게 되네요. 못 보겠어.
여기도요, 여기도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리액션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